저거 다 먹어.
코세코 자동 레이저 레벨기,
거기는 나만 먹으니까.
응.
자동 레이저 레벨기입니다. 자동,
많더라고.
음, 많이 갖고 왔어.
네, 자동으로 레이저선이 움직이죠. 네, 이렇게 쭉
그래도 한번 시작해서 지져 먹으니까 맛있더구만.
이렇게 안 맞으면은 다시 쭉
아니, 그거는 저기 익은 거고 이거는 김장된 거라 지금 먹기 딱 좋아.
안 익었어?
안 익었어.
네, 출고하기 전에 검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래갖고 집에서도 나 그거를
일단은 에이티지 바닥 쓰리디 레이저 레벨기부터 검사를 하죠.
찾았잖아.
이거는 리모컨도 있어요. 이렇게 리모컨도 있고
최대한 가격이 세잖아.
칠 미터 정도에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인건비가 세 사람이야?
놈들, 놈들은 놈들 보기에는
세 사람이야.
벽에다가 포커스를 맞춰놓고
사람
예, 이렇게 자세히 보기 위해서
저런 데는 앞으로 보고 뒤로 듣지 말고.
돌려보죠.
그 저기 응. 보면은
수직하고 수평은 비례 관계거든요.
왜, 왜 자금에 술돈
비례 관계. 정밀하죠. 칠 미터입니다. 칠 미터 이렇게 쭉 칠 미터.
갖춰줄 건 다 갖춰줘야지.
다, 다 해야 그렇지.
돈집이니까.
있어도 다 있어야지. 그 대들은 안 되지.
응.
칠 미터에서 거의 그 자리에서 나옵니다.
사 먹을 돈 다 있으니까.
완벽하게 그 자리.
그렇지.
나이가 있는
진짜 잘 맞는 기계인 것 같아요. 마지막 이백칠십 도.
가을에 여기 앞 목자리.
동서남북을 봤을 때, 내변을 봤을 때 그 자리에 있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예, 이렇게 해요.
응,
예, 검사는 겁나게 빨리 끝납니다. 이렇게 검사가 완료되면은 에이티지 바닥 쓰리디 레이저 레벨 구성품도 딱 그 타일 하시는 분한테 맞게끔 돼 있어요. 이렇게
책임져야 돼. 그 나라 때문에, 그 나라 때문에 사람, 응,
그 미국이 중국한테 지금 책임론을 하고 있잖아.
타일 하시는 분한테 딱 맞게끔 나온 레이저 레벨입니다.
세상에 사람이 그렇게 많이 죽었는데
이렇게 해서, 그리고
제일 많이 죽었어.
똑같은 기계인데 어떤 차이가 있나 보죠. 한 대가 또 나가야 됩니다.
그런 데다 쏟아붓는 거야.
이렇게 검사를 해보죠.
저기 그 언제야 돼지 그거 저거 걸렸을 그 쏜, 어.
그래가.
선 상태도 봐야 됩니다. 검사하면서 선 상태도 보셔야 되고, 일단은 벽에다가 고정 시켜갖고
트럭으로 해가지고서는 거기다 그냥 한 무더기 다 그냥 다 집어넣고 그냥 묻어버렸고. 닭독으로 무더기를 갖다 집어넣고서는 거기다.
먹으면 하나 내가
여기점에도 여기점에도 예, 뭐죠?
한 칸만 안 들었겠지 그냥
다 교정 검사피 나온 제품입니다.
그게 세 개, 세 개잖아, 세 개.
검사피 나와갖고,
통만 안 들고.
어, 전 세계가 다 들었으니까.
자, 아주 정밀한,
어느 나라하고 비교가지도 못했어 지금.
응, 그러니까 못 비켜갔잖아.
어느 나라하고 비교가지도 못했다고.
솔직히 골라놓고 또 검사하는 거긴 한데요.
뉴스.
또 계속 고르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제품을 보내드린다는 증거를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까지 다 나오고 무슨 짓이야. 그 국회의원은 왜 그런 사람을 찍었어?
수시로 계속 점검을 해요.
일본도 심각하잖아.
거기는 우리보다 더 심각해.
시간 나는 대로 계속 점검을 하고, 점검 안 된 거는 거의 판매를 안 하고 있어요.
거기 못해, 못해. 그게 문제야. 못하고 그 전에 그거, 그거 뭐지?
이렇게
아니, 그 물로 저기 한 데.
육안으로 보는 거랑
쓰나미.
난리래, 지금.
육안으로 보는 거랑 화면으로 보는 거랑 조금의 차이가 있지만은 정밀도에 있어서는 예, 엄청나게 잘 맞는 기계들입니다.
지금 세계 올라가서 난리. 그 근처래잖아.
이렇게 해서 이 구성품은
취소했을걸? 아, 올해는 취소했는데 내년에 취소를 안 했어요.
아, 내년에.
안 했는데.
이렇게
올해는 하고 내년에는 그냥 할 생각이 많다고 그랬어.
응. 예, 근데 지금 코로나가 심하니까
높낮이
음, 올해는 그냥 취소하고 내년에는
판, 예, 벽 브라켓,
그때 그 터졌잖아.
자동 센서 방식,
안전한 것이 주의하고 우리가 그냥 이시 저기 한다고 그냥 그거 하는 거 봐봐.
음, 음.
이것도 점검을 해보자.
다, 다들 저긴 줄 알아.
근데 뉴스도 거짓말 뉴스 많대.
응, 그래요. 응.
음, 진짜 그러지 않는 것도 많고.
아유, 죽은 줄 알았어 그냥. 뭐 식물인간인 줄 알았어.
제가 하도 검사를 해갖고 본사로 다시 보내다
죽었으면 저렇게 안 되지.
그러니까 식물인간인 줄 알아서 뭐, 뭐, 뭐 저기 중국에서 뭐 몇 명이 그냥 예?
보니까 어, 검사를 잘 해서 옵니다. 본사에서요. 지금 여기 진한 점, 진한 점
미국으로 그냥 의사들이 그냥 몇 명이 들어간다 뭐 그래요.
음, 별 나중에 별로 다.
아유,
아이고,
확대해 갖고 봐서 선이 두꺼워 보이는 점은 있는데
의사들이 그냥 애가 애기가 쬐끔해가지고 미국으로니까 다시 그냥 저기 된다고 했어 그래서 하는 줄 아유.
확대해서 보지 않으면 정확히 볼 수가 없어요.
뉴스도 음
뉴스 거짓말이 많아.
예.
왜 갖고 다니?
기자들이.
진한 점에 딱 지나가죠. 이렇게 딱 지나가죠. 이렇게
아유,
물건은 겁나게 좋은 물건들을 잘 맞는 물건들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검사 피칭이 있든 말든 일단 잘 맞아야 돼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슉, 예, 검은 점. 실제로 보면은 선은 얇아요. 이렇게 이백칠십 도. 선을 전체적으로 계속 유심 있게 봐야 되고 맞춘 속도도 보셔야 됩니다. 진짜 정밀하게 나오죠. 이게 전자식입니다. 자동. 자동은 덜 고장 나는 게 장점입니다. 고장률이 적죠. 예, 자동. 이제 포디 레이저레벨기, 자동 레이저레벨기 검사한 거고요. 가벼워요. 다음에는 요거를 바닥에다 굴릴 예정이고 확 충격도 줄 예정입니다. 참 물건은 좋게 나온 물건입니다. 자동 레이저레벨기, 전자동이죠. 모터 방식. 이제 포디 레벨기를 검사를 하죠. 포디 레벨기는 수평을 위아래로 다 봐줘야 되고 수직. 근데 솔직히 수직도 봐야 되고 각도도 봐야 됩니다. 왜? 레이저 레벨기니까요. 예, 수평만 제가 보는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각도, 수직, 예, 영상 잘 찾아보면 있어요. 그것까지 보여드리는 거는 힘들기 때문에 예, 나중에 추후 예, 전체 풀 검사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풀 검사를 안 해도 다 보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 정도만 보여드리는 건데, 예, 풀 검사를 진행을 하긴 하죠. 그리고 시작점도 레벨 검사를 하다 보면 시작점이 겁나게 중요한 것도 있어요. 다 어디서 시작하냐에 따라서 아, 이거 물건 괜찮겠구나, 아닌 거구나, 그런 것도 나옵니다.
너 때문에
예, 이렇게 포커스를 가까이서 맞춰 놓고요. 이렇게 예, 이렇게 빗선, 빗점 여기 사이
그거 안 잠그는 거야.
음.
그래도 물은 안 들어가.
안 맞으면 다시 본사로 보내갖고 맞춰오던가 새거 바꿔오던가. 저는 맞춰오길 바래요. 잘 맞춰오길. 왜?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일제 다이오드인데 장점은 진하게 나옵니다. 조금. 예, 선이 진하게 나와요. 이거는 어, 딱 보시다시피 예, 구만 몰라합니다. 다시 추가로 자, 이제 두 개째 꺼냈습니다. 두 개째 또 보죠. 안 맞으면 계속 까서 봐요. 계속 잘 맞는 거 나올 때까지. 이렇게 밑에 점, 여기 점 계속 봐갖고 괜찮은 물건을 찾아서 보내드립니다. 예, 살짝 올라갔죠? 예, 얘도 살짝 올라갔습니다. 예, 이와 같이, 예, 이와 같이 계속 검사를 해갖고 보내드립니다. 안 되면은 계속 까야죠. 예, 이빠이 까야죠. 예, 본사로 다시 보낼 물건들, 예, 새 물건들입니다.